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갈등, 놀이터인가 경기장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아주 많이 듣고 또 공부했던 그러한 말씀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삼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첫 번째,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무지하고, 그 다음에 오해하고, 또 십자가를 지기 전에 배반합니다. 오해의 단계, 갈등의 단계가 어디인가 하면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십육 장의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훌륭한 고백을 했지만 고백은 맞지만은 베드로의 생각은 틀렸죠. 그래서 예수께서 죽임을 당하고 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처음으로 말씀하시게 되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였다라는 이 말씀 기억하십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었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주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십자가를 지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했을 때 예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이 이해한 그리스도와 베드로와 제자들이 이해한 그리스도가 달랐다는 거죠. 이 갈등은 동상이몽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실 때까지 또 부활 전까지 계속되어지는 모습이 성경 속에 일관된 흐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의 갈등의 모습을 우리가 같이 나누기를 원하고요. 또 구원 얻었지만은, 죄사함 받았지만은 양쪽에서 잘못 이해하는 모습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누고 난 다음에 우리가 자유주의라고 이야기하는 자유주의의 생각과 사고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사회의 갈등, 놀이터인가 경기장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티비에 그 서핑을 잘하는 전문가 엄마와 딸이 나왔습니다. 아이 컨택이라고 하는 프로입니다. 서로 눈을 마주치고 말하지 않다가 마음에 있었던 생각이나 바람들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프로인데요. 아이 컨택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프로입니다. 엄마는 평생 부산의 한 해변에서 바다를 지키며 살았습니다. 우리나라 서핑의 일 세대고요. 스스로 부산에 있는 송정 해변의 수호신이라고 자신을 부릅니다. 그 엄마가 그 해변에서 하루를 보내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아, 저분은 바다와 결혼했구나 싶을 정도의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딸은 서핑 국가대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마음의 소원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뒤를 이어서 딸이 바다 지킴이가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프로에 딸을 초대했습니다. 엄마는 딸이 그 바다를 지키기를 원하지만은요, 딸은 국가대표로서 가야 할 길을 계속 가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바다가 엄마에게는 놀이터였는데 딸에게는 아직 경기장으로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엄마와 딸이 그 프로에 나왔지만은 서로 생각이 달라서 들어왔던 문으로 서로 반대되어 나가는 그러한 장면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아이컨택의 모습을 우리 사회로 확장을 하면은요, 몇 년 사이에 태극기는 우리나라의 국기임에도 불구하고 촛불은 살아가면서 희생을 상징하는 아주 좋은 그러한 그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태극기와 촛불은 우리 사회를, 사회 현상을 설명하는 그러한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속어처럼 사용하면서 문빠라는 단어도 사용하고요, 기레기라는 단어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의 댓글을 보면은 서로 그것 때문에 공방을 벌이기도 하고 실시간 검색에 일 등을 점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이 싸움을 하는 그러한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에도 저 사람이 태극기인가 아니면 촛불인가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서 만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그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마치 수십 년 전에 당신은 어디 출신인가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은 그러한 모습이 이십일 세기 지금 이 땅에서 다른 모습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뉴스나 인터넷을 보면 갈등은 점점 커 보이고 중간지대는 없어 보입니다. 분명히 진리의 문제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진리의 문제가 아님에도 중간지대가 없어 보이는 갈등이 지속되고 있고, 정치적인 사건이나 경제적인 사건에 대해서도 진단과 평가를 내리게 될 때에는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서로의 단점을 부각시키고 또 갈등을 이야기하고 또 지적하면서 넘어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몇 년 우리 사회에서 상당히 발전했지만은 아마 우리 모두가 그것을 긍정과 부정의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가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이전 정부가 사대강 사업을 했는데 한쪽에서는 무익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한쪽에서는 그러려면 부수어 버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홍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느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느냐에 대해서 치열한 싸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장마가 와서 산 중턱에 만들었던 태양광들이 허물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태양광을 장려해서 장마에 산사태가 났다고 말하기도 하고, 한쪽에서는 그것이 전국의 몇 프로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라 빚이 많이 늘어나서 몇 년 뒤에는 엄청 늘어나게 될 것이라는 기사가 뜨게 되었을 때에도 그것이 정말 심각한 문제다라고 말하는 그 측이 있는 반면에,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경제적인 전시 상황과 같을 때에는 그것이 지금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치열함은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의 문제죠. 인종의 문제라든가 갈등, 또 사회적인 현상에 대한 문제는 어디나 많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죠. 백인과 흑인의 갈등은 계속되어지고 있고 억울한 죽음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또 고도화된 경제사회다 보니까 위너와 loser 사이의 갈등은 계속 진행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너무나 심각한 것이야, 나라를 망치는 것이야, 망국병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사실 전 세계 다른 국가들과 비교하면은 그렇게 심각하지는 않습니다. 데모한다고 살인을 저지르거나 전쟁까지 하지는 않고요. 인종의 갈등으로 무자비한 폭동이나 생명을 앗아가는 그러한 모습은 이 땅에서 더 이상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송정해변을 두고 엄마와 딸의 아이 컨택이 맞지 않는 것은 어쩌면은요, 살아가면서 작은 일일 수 있지만은 광화문 광장을 두고서 아이 컨택이 맞지 않는 것은요, 이 시대와 관련된 부분, 우리와 다음 세대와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짊어져야 될 짐이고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의 잘못인가를 이야기하기도 하지만은요, 그래서 이전 시대의 잘못이다, 우리 시대의 잘못이다 라고 말하지만 책임을 과연 우리가 짊어지고 갈 수 있는가, 이 부분은요 공통적으로 우리 모두가 놓쳐서는 안 되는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어느 한 세대는 지어야 되는데 우리 시대에 그것이 본격적인 갈등의 모습으로 나타났다면은요, 우리 시대에 줄여가고자 하는 노력과 열심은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죠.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 세대가 이러한 논장으로 덜 싸우게 된다면은 우리의 사명을 잘 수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종교의 기능 가운데 하나가 이 사회의 갈등과 어려움의 모습들을 잘 치유해가고 보듬어가는 모습이라면은 교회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이 특별한 의미 없이 그냥 광장으로 이해되어지는 세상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촛불과 태극기가 그냥 촛불과 태극기로 이해되어지는 그러한 세상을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모든 신자들, 예배를 드리면서도 생각이 다르고 집안에서 자녀와 이야기하면서도 생각이 다르고 일터에서의 일을 하면서도 생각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아, 언제고 우리가, 아니 지금 우리가 짊어지고 나가야 될, 우리 시대에는 꼭 줄여나가야 될 사명과 책임이구나 하는 것을 한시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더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나는 진보기 때문에 기도하고 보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두 모습들이 시대가 지나가면서 조금은 더 해결의 모습으로, 줄어드는 모습으로, 통합의 모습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좋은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우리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은요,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죄사함 그 다음에 대한 생각 부분입니다. 구원은 누군가에게 죄 용서의 기쁨을 가져다주고 삶을 바꾸어 줍니다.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죄인이었었던 우리가 용서받은 신자가 되었고 죄 없는 의인을 기대하면서 우리 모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자와 의인 사이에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죄인에 아직도 초점을 맞추면서 죄를 짓고 있다고 하는 사실에 대한 부담이 지나치거나 가책이 부대 지나치거나 한 이 삶의 모습을 살아가는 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쁨을 더 많이 가져야 될 것인가, 죄책을 더 많이 가져야 될 것인가 할 때 이 두 가지는 함께 가야 되는데, 무엇이 내 안에도 강한가에 따라서 예수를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 믿기 전에 그러한 영적인 고통의 모습이 지속되는 신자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도 같고 구원의 선포도 같습니다. 그러나 죄사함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확연하게 둘로 나누어져 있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교회의 가르침들 속에서는요, 신자가 누려야 될 기쁨보다는 또 영광보다는 기대감보다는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보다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모습보다는 그렇지 아니한 모습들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강조하고 교인들에게 그것을 강조 강조한 나머지 교인들 가운데는 믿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나 그 마음과 생각이 건강하지 못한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한번 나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를 믿고 나서 영적인 기쁨이 정말 큰가? 그것으로 삶의 모든 어려움들로 이길 수 있을 정도의 그 마음, 그 마음을 나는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기쁨도 있지만 죄책이 너무나 커갖고서 늘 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런 딜레마에 빠져갖고서 살아가고 있나 한번 자신을 보시기 바랍니다. 왜? 신자에게 두 가지는 동시에 함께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친밀한 분으로 정말 이해하고 있는가, 아니면 무섭고 두려운 분으로 이해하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눈으로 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하면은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질투하고 나를 부정적으로 살피고 잘못하면 징계하고 책임에 대해서 형벌을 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삶을 살아가다가 혹시 조금이라도 영적인 긴장을 풀거나 하면은, 그리고 내가 이 삶의 모습들을 좀 긍정적으로 엔조이하거나 누리기라도 하면은, 아, 이러시면 좋아하시지 않을 텐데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는 마음이 들어갖고서 어떻게 하지 못하는 그러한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가 한번 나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교회 교육이나 교회에서 가르치는 말씀을 통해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과거에 수없이 많이 강조해 갖고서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누려야 될 정당한 자유라든가 기쁨이라든가 은혜라든가 평강이라든가 하나님이 주신 공간 속에서 일반적으로 누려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정상적으로 누리는 부분들을, 부분들을 우리는 이러선 안 되는데 하는 것으로 생각하면서 무조건 그러한 것들은 떨쳐내는 것이 영적인 것이고 주님이 좋아하는 것이고 천국의 기쁨이라고 생각했던, 그래서 마치 수도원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이 땅을 살아가는 신앙인의 제대로 된 모습의 전부인 것처럼 가르치고 배우고 생각하고 행동했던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죠. 신자가 되면은요, 용서를 잘 이해해야 되고요, 짓는 죄를 잘 처리해야 됩니다. 과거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용서되었지만 지금 짓는 죄를 잘 처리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용서 때문에 죄를 소홀히 다루었으면, 다루면 안 되고요, 죄 때문에 용서의 기쁨을 놓쳐도 안 됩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 이 두 가지는 우리에게 같이 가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티비 프로에서 독일 사람이 한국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방영이 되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린 자녀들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마 엄마가 직장에 나가서 아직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버지가 저녁을 챙겨줍니다. 집에 들어가자마자 아이들이 손을 씻습니다. 아버지가 손을 검사합니다. 더러운 것이 남아있는 아이는 남아있어 라고 말하니까 바로 들어가서 또 손 씻고 나와서 다시 검사를 받습니다. 아버지가 아이들을 위해서 식사를 준비합니다. 독일인이었는데 독일식의 식탁을 준비합니다. 준비한 것을 하나하나 식탁 위에 아버지가 가져다 놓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거기서 장난을 치려고 하자 아버지가 아이들에게 지적을 해줍니다. 아이들이 이내 자세를 바꾸고 제대로 앉게 됩니다. 식탁에 음식이 차려졌는데 아버지가 식탁에 앉지 않았는데 자녀가 먹으려고 하자 아버지가 또 주의를 줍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딴정을 피우자 주의를 줍니다. 포크를 들고서 먹는데 포크를 높이 들게 되자 다시 주의를 줍니다. 식사 예절을 보면서 야, 칼이구나, 애들이 저렇게 먹다가 소화도 못 시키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얼마나 이 엄격하게 식탁의 예절을 가르치는지 모릅니다. 모든 패널들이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요, 아, 그건 지나친 거예요, 너무 지나쳐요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독일에서는 그렇게 식사 교육을 시킨다고 합니다. 이 아버지가 무서운 아버지로 아이들에게 이해되어질 수 있습니다. 식사를 하고 나서 아이들을 데리고 산으로 산책을 갑니다. 가면서 벌레를 살피고 설명을 해주고 또 햇빛을 보면서 광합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지구의 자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 꼬마 아이들입니다. 그 아이들이 광합성을 알겠습니까? 자전을 알겠습니까? 패널들이 다 웃습니다. 아니, 아이들이 알지도 못하는데 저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고 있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독일 교육의 특징이랍니다. 자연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교육을 시키는 형태가 독일 교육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식사 예절을 가르치던 아버지의 모습은 함께 산책을 하면서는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식사 예절만을 보고서 아버지를 판단하면 왜곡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성경 속의 하나님이나 교회에서 배웠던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혹시 식사 예절 속의 하나님이 전체의 모습인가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 부모에게도 혹시 그렇게 내 부모를 이해하는 모습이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야 된답니다. 됩니다. 포크 하나만 들어도 혼내는 그러한 하나님인가?
포크 하나만 들어도 늘 혼내는 그러한 부모인가? 빵 먼저 먹었다고 혼내는 그러한 하나님인가? 그게 우리가 이해하는 하나님 이해의 전부인가? 그래서 우리는 늘 죄책을 가지고 가책을 가지고 기쁨을 누려서는 안 되고 평강을 누려서는 안 되고 이어올 때에는 가장 경건한 모습으로 예배당에 나와야 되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만 내 마음속에는 뭔가 형벌에 대한 불안과 또 이 안타까움을 가지고 나와서 앉아있는 모습은 있지 않은가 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교인들을 봐도요, 둘로 확 나눠지고 대한민국의 모든 교인들도 둘로 확 나누어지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정답은 분명합니다. 무서운 하나님으로 배웠다면 당신은 하나님을 잘못 배운 겁니다. 잘못 전하고 가르치는 사고를 너무 많이 들은 겁니다. 죄책이 지나치다면 당신은 구원을 오해한 것입니다. 용서 때문에 죄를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복음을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나는 교회를 다니면서 기쁨이 더 많은가, 죄책이 더 많은가에 대해서 오늘 이 아침에 분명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당신 구원을 얻었습니까? 하는 것과 함께 내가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하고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세 번째, 이 자유주의가 구원을 이해하는 모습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개혁주의와 또 자유주의, 보수주의와 자유주의는 갈등 가운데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자유주의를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주일날은 이 사회적인 모습을 이해하면서 이 미래에 대해서 또 현재의 행동과 실천에 대해서 어떠한 의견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통상 자유주의라고 부르는 주장은요, 이러한 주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셨다. 그런데 그 아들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었다. 우리의 죄는 용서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의 구조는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구조에서 용서의 구조로 바뀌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징벌의 시스템은 구원의 시스템으로 바뀌었다 하면은 우리 모두가 아, 그렇지, 용서의 구조로 바뀌었지, 구원의 시스템으로 바뀌었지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모두도 동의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우주를 창조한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었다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에서 쫓겨나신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째째하신가? 우주의 하나님인데 선악과 그 과일 하나 따먹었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을 징벌하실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었는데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에서 저지르는 작은 잘못과 범죄를 지나치지 않고 쫀쫀하게 하나하나 계산하시면서 우리를 괴롭히신다? 자유주의자들은 말합니다. 그건 아니지.
구원의 시스템으로 바뀌었고 용서의 구조로 바뀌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이 세상을 바꾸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렇지 않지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모든 죄를 심판했고 예수 안에서 모든 죄인과 화해가 이루어졌다. 예수께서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짊어졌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그 사람이 알든지 모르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객관적으로 화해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객관적으로 화해되었다는 말이 중요하죠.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은 일부의 사람에게는 구원을 주시지 않지. 모든 사람이 구원받지. 천국과 지옥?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한 것이기 때문에 구조를 바꾸고 시스템을 바꾼 것이기 때문에 지옥은 없다는 거죠. 맨 처음에 동의했던 거 구원 시스템으로 바꾸셨고 그리고 용서의 구조로 바꿔주셨다라는 것에 고개를 끄덕였던 우리는요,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요, 아, 이것이 생각이 다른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신자와 비신자의 구분이 없어지고요, 비신자도 믿지는 않고 있지만은 신자와 같은 그러한 수준으로 이해하게 되고요, 믿음과 불신의 차이도 사라지게 되고 천국과 지옥도 사라지게 되고 죄가 설 자리가 사라지게 되죠. 사람들이 들으면은요, 오고 괜찮은 주장이네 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얼마나 편안하게 해주는 주장입니까? 죄의 문제가 이미 한순간에 다 해결된 것인데 교회 안 나가도 되고 죽음 이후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예수의 죽음이 완벽한 속죄를 이루었다는 주장과도 맞는 것처럼 보이죠. 이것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자유주의라고 하는 그러한 이 신학을 가지고 있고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질문은 이겁니다. 마음대로 그러면 죄를 지어도 되나? 내가 자녀가 되었으니까, 내 부모가 있으니까 마음대로 범죄해도 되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니까 나는 살아가면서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되나? 이 우주의 구조는 바뀌었기 때문에 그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는 않죠. 사랑과 은혜 다음에는 책임이 주어지죠. 책임은 사랑을 더 받는 조건이 아니죠. 보수주의나 개혁주의나 일명 복음주의는 신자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죄인이었을 때의 죄를 강조하죠. 하나님 앞에서 지금 짓고 있는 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의 죄를 어떻게 용서해 주셨는가에 초점을 맞추죠. 자유주의는 인간성 회복이나 이 땅의 사회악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이 이미 구원의 시스템으로 회복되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것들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달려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핀트가 다르죠. 이 다른 모습들은 다음 주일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갈등이 무엇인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원을 얻고 나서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 신앙적인 생각이 둘로 나누어져 있는 모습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수주의, 개혁주의와 이 자유주의가 생각하는 사고의 다른 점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중요합니다, 이거는요. 왜? 어떠한 생각을 갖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행동과 실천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 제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예수님이 생각한 그리스도와 베드로가 생각한 그리스도가 전혀 달랐습니다. 이 다름은 갈등으로 나아갑니다. 이 갈등은 동상이몽이 됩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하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게 됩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야기하게 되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을 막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주님, 그러시면은 안 됩니다 라고 베드로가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꾸짖고 나서면서 예수님은 이러한 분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그리스도가 되어야 됩니다 라고 예수님을 공격하는 그러한 장면이 오늘 성경이었습니다. 성경 안에도 갈등이 존재합니다. 동상이몽이 존재합니다. 이 사회 안에도 그러합니다. 교인들 안에도 그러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갈등과 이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 모두는 이 사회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할 수 있는 책임감, 그 책임감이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모습을요, 이 교훈을요, 우리 모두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자유주의를 배격하는 이유는요, 죄 문제 때문에 그러합니다. 구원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이 지나가면서도 여러분 잘 분별할 수 있는 시야를 가져야 합니다. 용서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을 잘 이해하셨습니까? 구원을 잘 이해하셨습니까? 구원 이후의 삶도 잘 이해하셨습니까? 부모를 잘 이해하셨습니까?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나친 죄책에 빠지지 않고 살아가는 신자의 삶을 살아가셔야 합니다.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놀이터인가 경기장인가 하는 것으로 갈등을 겪을 수 있는 모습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믿음 안에서 잘 통합해가고 하나 만들어가고 서로를 이해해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한 축은 오늘 예수 믿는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요, 꼭 기억하시면서 이 사회와 이 나라와 우리의 영적인 모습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사명과 책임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도 갈등했습니다. 이 사회도 정치 경제적으로 갈등 가운데 있습니다. 구원 얻고 나서도 지금 내가 어떠한 상태인지에 대해서 동상이몽의 모습이 교인들 사이에도 있습니다. 신자가 되었지만은 죄 문제를 민감하게 다루는 보수 개혁주의와 또 죄 문제에 있어서 우리보다 조금 더 자유롭게 생각하는 자유주의 사이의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이 갈등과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 모두가 믿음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정리해가고 또 사회적인 책임과 우리의 본분과 사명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종교가 이 사회를 치유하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을 터인데 외면하지 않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가 해야 될 기도, 우리가 해야 될 행동 정확하고 분명하게 또 사랑의 마음으로 감당하는 예수 믿는 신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